제 전공 분야뿐만 아니라 제가 대학에 있으면서 알게 된 교수님들이나 인맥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도 충분히 커리어 패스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도권에 있는 전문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 이정훈입니다. 트랙은 전임, 정년 트랙으로 임용되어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수 조건처럼 되어 있는 것은 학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박사 학위 같은 경우가 없이 교수가 되는 경우는 좀 많이 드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80% 정도 이상은 박사 학위가 있이 교수로서 임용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근데 임용 트랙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요. 특별한 전공 같은 경우에는 석사 학위를 하고 나서 관련된 실무 경력이 있으면 임용이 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트랙에 따라서는 산학협력 중점교수, 그리고 강의 중점교수, 연구 중점교수 이렇게 나뉠 수 있는데, 산학협력 중점교수는 산학체 근무 경력이 더 중요할 거고요. 연구 중점교수는 연구 경력이 더 중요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트랙에 따라서 임용되는 절차나 그런 것들은 조금 다르다는 것을 좀 숙지하시면 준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 전공 분야뿐만 아니라 제가 대학에서 근무하면서 알게 된 교수님들이나 그런 인맥들을 활용해서 원하는 대학이나 원하는 학과에 대한 커리어 패스를 어떻게 쌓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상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최근 대학이 원하는 교수 역량 그리고 인재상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각 대학마다 교수가 하는 업무의 행태가 좀 다릅니다. 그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저는 우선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좀 꾸준하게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서 학생들에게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성장을 돕는 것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석사나 박사학위 논문 자체가 학생들에게 어떻게 성장을 이끌 수 있는가, 그리고 그들의 삶의 변화를 어떻게 촉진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다루고 있는데, 그에 대한 연구를 좀 집중적으로 하면서 또 관련 분야에 대해서도 그런 것들을 좀 통합적으로 연결해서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하고 관련한 진로들을 좀 더 생각해 보는 것이 제 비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